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블랙홀입니다. 오늘은 이번 이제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내가 과연 연인과 있을지 아니면 혼자 있을지 어떤 모습으로 있게 될지 뽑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장의 카드가 있고요. 크리스마스에 나는 누구와 있게 될까를 생각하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고르셨나요? 그러면 크리스마스에 과연 나는 누구와 있게 될까? 일 번 카드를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는 일단 내 옆에 혼자 있진 않고요. 주변의 친구들, 뭔가 이제 항상 그 카드는 자주 만나는 동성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성 친구라 하더라도 늘 보는 동네 친구들, 항상 자주 보는 지인들과 같이 있다고 나오세요. 그냥 같이만 있어도 내 마음을 헤아려주고 워낙 오래된 어떤 지인들이다 보니까 그냥 같이 만나면 즐겁고 같은 취미 어떤 활동을 한다거나 같이 뭐 술을 마신다거나 이런 어떤 재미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데, 연인이라고 보여지는 카드는 아니고요. 또래 친구들, 지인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세요. 아마 야외 활동이라던가 같이 만나서 바깥 활동을 하게 될 것 같고요. 해가 좀 이렇게 번쩍 뜨여 있잖아요. 약간 번쩍번쩍한 어떤 그 무도회장, 나이트장 이런 데 가시면 또 다른 어떤 재미를 좀 인연을 만난다거나 이럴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카드는 혼자 있진 않고요. 주변의 어떤 지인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에 나는 누구와 있을까? 이 번 카드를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카드도 보니까 지금 주변에 굉장히 그 사람들이 많은 카드이고요. 이 카드도 혼자 있진 않고 주변에서 뭔가 약간 나한테 대시라던가 항상 그 내가 만약 여자라면 남자들 틈에 둘러싸여서 행복한 비명을 지른다거나 뭔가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카드인데요. 연인하고 딱히 있는 카드는 아니고요. 약간 새로운 어떤 시작을 알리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동호회라던가 뭔가 새롭게 만나는 어떤 분들이 나한테 뭔가 적극적인 러브콜이 들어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를 봤을 때는 한두 사람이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지금 본인 스스로도 누구를 선택할까 좀 행복한 비명을 지르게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절대로 집에 혼자 있지 마시고 어떻게든 주변 어떤 사람들하고 동호회를 나간다거나 어, 진짜 무도회장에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지세요. 아마 이때는 주변 사람들하고 즐겁게 굉장히 러브콜을 받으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다는 카드입니다. 자, 삼 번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번 카드는 일단은 좀 혼자 있는 카드라고 보여지세요. 어, 사실 이 카드는 어떻게 보면은 혼자 자신만의 어떤 굴레라던가 틀에 갇혀서 늘 만나는 사람들을 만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혼자서 쉬고 싶다, 애써서 누구 만나는 것도 귀찮다 이럴 수도 있고요. 누가 먼저 연락이 왔으면 본인이 계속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지 애써서 노력하지 않는 카드거든요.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연락을 해서 만날까 말까 저울질하며 갈등하다가 그냥 혼자서 시간을 보내게 되는 카드라고 보여지세요. 그러니까 약간 좀 게으르거나 좀 귀찮은 어떤 성향이 좀 강한 분들이 고르는 카드이기도 하고, 마니아 카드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어떤 취미 활동, 혼자서 그냥 피씨 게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혼자서 영화를 본다거나 이렇게 혼자서 뭔가 내가 원하는 거에 집중해서 그냥 혼자 재밌게 놀고 말지 뭐 약간 이런 카드이기 때문에 혼자서 푹 빠져서 재미있게 어떤 취미 활동을 하는 카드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래서 일단 누군가 있는 것보다는 약간 혼자 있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혼자 있기 원치 않으신다면 좀 먼저 주변에 적극적으로 연락을 한다거나 해서 본인 스스로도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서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에 나는 누구와 있게 될까? 사 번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이 가장 좋은 카드이고요. 이 카드는 정말 딱 그림에서도 보여지듯이 굉장히 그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는 식탁에서 사랑하는 사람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카드세요. 이 카드는 연인하고 크리스마스 때 맛있는 걸 먹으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카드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만약 썸남 썸녀가 있거나 짝사랑하는 상대가 있다면 이 기회를 틈타서 고백을 한다면 뭔가 고백이 이루어지거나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좀 잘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카드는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한다 이런 의미의 카드이기 때문에 그거를 믿고 뭔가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인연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나는 누구와 있게 될까? 이렇게 카드를 보았고요. 기회를 잘 활용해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